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얘들아 봤더니 그냥 문제 그냥 다들 읽어봤을 테니까 원이 하나 있습니다. 반지름이 얘들아 1인 원이 있습니다. 콜. 반지름이 1인 원이 있고요. 그 다음 그거보다 좀 작은 원이 있습니다. 그거보다 볼 때는 얘들아 좀 작아 보이는데 어찌되었건 얘들아 여기 얘를 뭐로 하고요? 중심으로 하면서 얘들아 어찌됐건 나온 그림과 최대한 비슷하게 그릴 거니까 뭐 조금 작아 보이는 원 하나 그린 것 같은데 맞죠? 자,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공통 부분에 얘들아 사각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통 부분에 사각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각형이 들어가 있고요. 저 넓이를 뭐라고 부르자? SR이라고 부르자. 자, 극한을 구하라고 돼 있고요. R이 얘들아 2로 다가가는데 2보다 살짝 작다고 돼 있죠? 2보다 살짝 작다고 돼 있고요. 뭐분의? 루트 2-R분의 그 다음에 위에는 SR이요. 얘들아, 밑에 있는 식은 얘들아 계산을 위해서 그냥 넣어준 식이고요. 결국 얘들아 SR만 구하면 돼. 무슨 뜻이죠? 노란 사각형의 넓이를 누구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줄래? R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줄래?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어찌되었건 선생님이 왜 2에서의 좌극한을 물어봤을까요? 라고 한다면 2보다 살짝 작아. 2보다 살짝 작으니까 2에서 2보다 살짝 작은 애를 빼게 되면 얘는 무슨 수가 돼? 양수가 돼서 누단이 얘들아 음수가 되면 허수잖아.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도형의 극한에선 보통 이렇게 한쪽 방향 극한을 주는 거고 별다른 의미 부여 안 하셔도 되는 거죠. 맞지 얘들아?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결론은 뭐야? 요 넓이를 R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줄래? 이게 결론이고요. 눈으로 봐도 알아. 무슨 층? 대칭이요. 대칭이니까 요 넓이 구해서 몇 배 할 거야? 2배 할 거야. 거기까지도 다 알아. 다 알고 잠깐 아는 건 다 표시해야지. 반지름 얼마? R. 반지름 얼마? 그렇지. 그리고 나서 이제 봐야죠. 원이 나왔는데 원은 중심, 반지름, 보조선. 이게 단데. 그게 단데. 그게 단데. 그러면 원이 있고 원이 있어. 중심 연결돼 있는데요. Good. Good. 그 다음 원이 있고 현이 있는데 수선을 떨어뜨릴까? 라고 하는 순간 멈칫. 수선을 떨어뜨리려고 했더니 그림이 너무 지저분해지는 것 같은데 이거 막 그냥 뚫고 지나가 버리잖아 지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개슴츠레한 눈으로 그림을 봤더니 그렇지. 중3 때 배웠던 다른 건 몰라도 지름을 표시해줬는데 그 짓을 안 하면 양아치죠.
지름이 보이고 원 위에 점이 찍혀 있으면 직각을 표시해라. 이거는 기본 중에 생기본이죠. 거기까지 가시죠? 네. 오케이. 저건 얘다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이다. 끝난 것 같은데? 선생님 왜 이 길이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니? 2인가요? 요건 얼마였고요? R인가요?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면 얘는 얼마인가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면 4-R제곱이 되지 않을까요? 됐나요? 네. 됐고 그 다음 자, 우리는 지금 뭘 구하고 싶은 거야? SR을 구하고 싶은 거야. SR을 구하고 싶은 거고요. SR을 구하고 싶은 거야. 아, 이거 넓이 구해서 몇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야. 그럼 이 넓이 구할 건데 이 길이가 R이고 이 길이가 R이야. 그러면 아, 선생님 이거 삼각함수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R, R이니까 끼인각을 뭐라고 놓을까? 세타라고 놓을게. 그러면 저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R 곱하기 끼인각의 무슨 각? 그렇죠. 그런데 세타를 가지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보이세요? 네, 보여요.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사인은 얘들아 정의가 뭐였죠? 빗변분의 높이. 따라서 얘들아 뭐예요? 사인 세타가 얼마였어요? 요게 얼마야? 사인 세타가 얘들아 2분의 얼마예요? 4 마이너스 뭐예요? R제곱이죠. 맞지 얘들아? 네. 너무 쉬운데? 2하고 2분의 1 지워질 거고요. R 곱하기 R, 그 다음에 2분의, 이거 얘를 딱 보는 순간 요 안에가 무슨 분해 돼요? 인수분해 되면서 0인자 지워줄 것 같은데. 맞지 얘들아? 그래서 그냥 마무리는 여러분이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어? 네. 아니면 아, 선생님 저는 이건 지금 얘가 이과 친구를 위한 풀이였고요. 그 다음에 문과 친구도 당연히 이거 이해할 수 있는 풀이죠. 당연히 이해할 수 있는 풀이인데 아니면 선생님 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해서 두 배 할 건데요? 맞아요. 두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거든. 두 배 할 건데 그러면 저는요 얘를 밑변으로 볼게요. 그럼 밑변의 길이가 R이야. 그럼 나 뭐만 구하면 돼? 높이만 구하면 돼, 높이. 아, 나 높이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다시요. 역시 얘들아 위에 거 구해서 두 배 할 거야. 거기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할 거야. 밑변 길이 얼마죠 지금? R이죠.
그럼 높이만 내가 구하면 되는 건데, 자, 보겠습니다. 잘 안 보인다, 보라색이. 이게 높이야. 자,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셨죠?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다시 직각으로 잘랐어. 국민 닮음이야. 직각삼각형의 닮음이고요. 맞지 얘들아? 배웠어 이거, 그죠? 배웠고요. 그럴 때 얘들아 잠깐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보고 구할 수도 있고요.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보고 구할 수도 있겠죠. 그 두 개 값이 뭐 해야 돼? 같아야죠. 그러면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보면 어떻게 돼? 맞아 얘들아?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않겠니? 그럼 h는 어떻게 돼요? 2로 나누시면 2분의 r 루트 4-r 제곱이 되겠고요. 위에 있는 식이랑 비교하면 똑같은 식이죠. 이해 가시죠? 뭐 어떤 풀이로 접근하시든 간에 똑같은 얘기다. 됐고.